십이월 이십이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입니다. 무엇을 기도하느냐가 신앙의 수준과 깊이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먼저 자신을 위해서, 그 다음에 제자들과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향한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 되게 하옵소서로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되고 성도 간에 하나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이 하나 되었을 때 죽음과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인류 구원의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인 우리 역시 하나가 되면 세상을 능히 이기는 강한 공동체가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가 무너진 곳들도 많다고 합니다. 교회가 없어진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이 아닙니다. 대강절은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결정체로 만들어진 교회를 다시 바라보는 때입니다. 성탄이 구원의 약속을 지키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교회는 어떤 업적이나 뛰어난 도덕성, 부유함과 멋진 외모로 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서 한 영혼과 인류 구원을 위한 신실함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초대교회의 영성으로 다시 부흥해야만 합니다. 교회가 살면 내가, 우리 가정이, 이 사회와 민족이 삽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한 사람, 바로 내가 있는 한 교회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의 기도 안에 교회를 위한 기도가 약해지거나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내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 어떻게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구세군 아현교회의 부흥을 위해 나를 제물로 드리며 간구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로 세우신 교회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제단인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교회를 위해 눈물 흘리는 기도의 사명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구세군의 미자립 영혼들도 부흥하게 하옵소서. 살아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